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요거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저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재귀함수 관련된 문제이고 두 문제가 헷갈린다라고 질문을 주셨거든요. 출력 때문에 그래요. 출력. 그래서 출력이 어디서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조금 틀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조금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 문제 한번 보게 되면은 digit value라고 하는 그런 함수를 십이라는 인자값을 가지고 호출한 거죠. 자, 얘는 call by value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결합도로 봤을 때 데이터 결합도, 자료 결합도가 되는 거죠. 왜? 값만 가지고 호출했으니까. 자, 어쨌든 여기 있는 십이라는 값을 가지고 digit value를 호출하게 되면은 여기에 지역 변수 num이라고 하는 지역 변수에 십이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비교를 하는 거죠. 십이 이보다 작니? 아유, 안 작아요. 안 작으니까 어떻게? 여기 있는 else 구문을 이렇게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얼라? 그러고 보니까는 여기에 digit value 해가지고 이렇게 재귀함수를 돌리고 있잖아요. 자, 근데 보니까는 printf가 밑에 있어요. 어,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일단 digit value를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digit value라는 걸 이렇게 어디다 싸요? 여기 박스에다가 이렇게 쌓게 되는 거고 digit value 해가지고 요 값 그대로 쓰는 거죠. 십 나누기 이 하게 되면은 얘는 오가 되는 거예요. 자, 오 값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printf를 수행을 하는 게 아니죠. 왜냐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바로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여기 있는 digit value로 제어권을 넘겼기 때문에 밑에 있는 걸 더 이상 수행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뭐를 했느냐? num 퍼센트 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여기서 넘어온 num은 몇이에요? 지금 현재 여기서 나, 남아있는 num은, 여기에 남아있는 num은 십이란 말이에요. 오가 아니라, 오가 아니라 여기는 십이잖아요. 십. 지금 현재 이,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는 십이라는 num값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에 num값은 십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올라가요. 올라가서, 올라가서 digit value라는 거 호출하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오라는 값을 가지고 호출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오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 오가 이보다 작니? 아유, 안 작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또 digit value를 호출할 거예요. 그러면 박스에다 이렇게 쌓는 거고, 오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은 이 점 오가 나오는 거죠. 아니지. 왜냐면은 정수 나누기 정수는 정수를 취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버림해가지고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지금 현재 num값 얼마예요? 프린트가 있으니까, 프린트가 있으니까 남겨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num값 얼마 들어왔죠? 오 들어왔단 말이라. 그래서 여기에 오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digit value로 다시 제어권을 넘기게 되는 거예요. 밑에 거 수행하면 안 돼요. 자, 위로 이렇게 제어권을 넘기게 된다. 자, 그리고 num에 지금 이 값 가지고 호출했으니까 자, 이를 가지고 호출할 거고, 이가 이보다 작니? 아유, 안 작아요. 같지 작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else로 빠지면서 digit value 해가지고 이 나누기 이 하게 되면 일이 되는 거잖아요. 일이라는 걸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는 거고, 지금 현재 넘어온 num값 얼마예요? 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 값을 이렇게 가지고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digit value를 다시 호출하는 거죠. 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호출한다. 그러면은 여기 num에 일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 일이 이보다 작니? 어우, 이제 일이 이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printf 해가지고 현재 넘어온 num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넘어온 num 값은 얼마죠? 일이라는 값이에요. 자, 일이라는 값을 출력을 하고 일이라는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수행을 해줄 때 여기에 있는 거 스택에 위에 있는 거 하나 빼면서 위에 거부터 하나씩 팝팝 해가지고 뽑아야 되니까는 이 퍼센트 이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 남아있는 이 값이니까 이 퍼센트 이 하게 되면은 몫은 일이고 나머지가 영 값이 되는 거잖아요. 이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은 얘는 몫은 일 되는 거고 나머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값 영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영 값을. 자, 그리고 얘 이제 뽑아야 되는 거예요. 더하기 빼기 할 거 없잖아요. 그냥 여기서 뽑아버리면 되는 거니까 얘 뽑아버리는 거고 지금 이 상태에서 num값 얼마예요? 오란 말이에요. 지금 이 상태에서 num값은 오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 이를 하게 되는 거죠. 오 퍼센트 이를 하게 되면은 몫은 이가 되는 거죠. 오 나누기 이 하게 되면 몫은 이가 되는 거니까 그럼 이 곱하기 이 해가지고 오에서 빼버려. 그러면 얼마가 남아요? 일 남잖아요. 그 나머지 값은 일이 되는 거고 요 퍼센트는 나머지를 취하는 거기 때문에 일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마지막 거 이렇게 뽑아야 되잖아요. 마지막 거 뽑은 다음에 이때 남아있는 num값 얼마예요? 십이란 말이에요. 십. 그래서 여기서 십 퍼센트 이를 하게 되면은 몫은 오이고 나머지가 영 값이잖아요. 십을 이로 나눴을 땐 몫은 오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영 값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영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된다. 그리고 나서 이거 다 뽑았으니까 이제 끝났어요. 끝났으니까 그냥 제어권 넘어가가지고 끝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막아버린 거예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막아버리고 이 밑에 거 더 이상 수행시키지 말아라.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num값이 얼마냐라는 거를 어, 물어보는 그런 재귀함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일공일공이 이렇게 출력이 된다. 그래서 얘는 일공일공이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num값이 얼마인지 그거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다음 두 번째 보면은 리버스 넘버라는 거 요거를 할 건데 여기서 메인이에요. 똑같이 리버스 넘버 해가지고 일, 이, 삼, 사를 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올라가게 되면은 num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일, 이, 삼, 사, 천이백삼십사가 되는 거죠. 자, 요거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죠. 천이백삼십사가 십보다 작니? 아우, 크자. 훨씬 크잖아. 이따만큼 크잖아. 이따만큼 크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있는 일수, else를 이렇게 빠지는 거고 여기서는 그냥 프린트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프린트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프린트를 해버려야 돼요. 자, 퍼센트 D 해가지고 정수를 출력할 건데 num 퍼센트 십이라고 그랬어요. num 퍼센트 십을 하게 되면은 천이백삼십사 나누기 십 하게 되면은 얘는 천이백삼십사 같은 경우에는 그 몫은 백이십삼이 나오는 거고 나머지 값이 사가 되는 거잖아요. 천이백삼십사를 십으로 나누게 되면은 몫은 백이십삼이 되는 거고 나머지 값이 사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사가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출력 결과로 사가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reverse number 해가지고 num 나누기 십 했단 말이에요. 백이십사, 천이백삼십사, 천이백삼십사 나누기 십을 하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정수 나누기 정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이십삼 점 사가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정수 나누기 정수는 정수이기 때문에 백이십삼을 취하게 된다. 백이십삼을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야죠. reverse num으로. 그래서 여기서 백이십삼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num이라는 공간에 백이십삼이 들어가면서 여기서 비교를 해야 돼요. 백이십삼이 십보다 작니? 아우, 훨씬 크잖아요. 훨씬 크니까는 여기는 else 구문을 수행을 하는 거죠. 자, else 구문을 수행하는데 그냥 바로 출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num 퍼센트 십 하게 되면은 백이십삼 나누기 십 하게 되면은 몫은 십이이고 나머지는 삼 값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백이십삼을 십으로 나눴을 때 몫은 십이이고 나머지는 삼 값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삼을 출력을 하겠죠. 그래서 삼을 그대로 출력을 해주게 된다. 여기 뭐 출력 변환기 뭐 역슬래시 n이라든지 이런 것들 없으니까 그냥 옆으로 쭉 나래비 시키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reverse num 요거를 만났단 말이에요. 그럼 reverse num 해가지고 reverse num 해가지고 여기에 num 나누기 십, 그러니까 백이십삼 나누기 십을 하게 되면 정수 나누기 정수이기 때문에 십이 점 삼 나올 텐데 여기서 소수점 빼버리고 십이가 나오는 거죠. 십이가. 그래서 십이를 가지고 다시 reverse num으로 호출할 거예요. 자, 그럼 num에는 십이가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십이가 십보다 작니? 아우, 작지 않아요? 작지 않으니까 요거를 수행을 해주게 된다. 자, 퍼센트 d 해가지고 num 퍼센트 십 하게 되면은 지금 얼마예요? 십이 들어왔잖아요. 십이 나누기 십 하면은 얘는 몫은 일이고 나머지가 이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가 출력이 되는 거죠. 이라는 값이 이렇게 해서 출력이 된다. 그래서 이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재귀함수 밑에서 만났어요. 만나갖고 지금, 지금 십이 들어왔잖아. 십이 나누기 십 하게 되면은 그냥 몫은 일이지. 정수 나누기 정수는 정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일 값을 가지고 reverse number를 호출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일 가지고 호출하게 된다. 자, 그럼 일을 가지고 이렇게 호출했을 때 얘 같은 경우에 num 값은 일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비교. 일이 십보다 작죠? 십보다 작기 때문에 이제 printf 해가지고 넘어온 num값 그대로 일 값을 출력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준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뭔가 함수로 호출하거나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럼 스택에서 하나씩 빼주는 거예요. 근데 요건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잖아. 요것도 아무것도 하는 일 없잖아. 요것도 아무 일, 아무것도 하는 일 없기 때문에 그냥 쭉쭉쭉 빼주면 된다. 그리고 얘는 출력 결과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이 프린트가 어디에 있느냐. 지금 요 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린트가 digit value 밑에 있었잖아요. 재귀함수 밑에 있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num값이 얼마인지를 기억을 해줘야 돼요. 여기 있는 digit value 하면서 여기서 어떤 값을 주면서 지금 현재 있는 num값, 뭐 num값이라고 하는 그 현재 넘어온, 현재 여기서 넘어온 num값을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얘는 프린트를 먼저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있는 넘어온 num값 가지고 프린트를 먼저 해주고 프린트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재귀로 이렇게 이렇게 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호출해 주느냐, 그 어디서 프린트를 출력해 주느냐, 그거에 따라서 연산 결과가 조금 틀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reverse number가 위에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있는 num값을 기억해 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함수가 끝나게 되면은 그때 연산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 전에 제가 재귀함수 문제 하나 설명드린 게 여기 있는 프린트하고 그리고 그 계산하는 거하고 같이 했던 그 큐 앤 에이가 있었죠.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해보게 되면 얘는 사삼이일이라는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린트가 어디 있느냐, 요것들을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프린트가 뒤에 있다. 그럼 현재 있는 num값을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고, 프린트가 앞에 있다. 그럼 현재 있는 num값은 기억할 필요가 없는 거죠. 밑에서 뭔가 프린트할 거 없으니까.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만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은 충분히 쉽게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